유격에서, 유격에서 시범을 보여주듯이 김부장 필승! 안녕하십니까, 주원의 김부장입니다. 여기는 김부장의 주원 홈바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열두 시가 넘었고요. 오늘 하루 일과를 정리하는 영상입니다. 당사에 방문해주신 고객님 중에 음, 현재 코로나로 인해 차량 관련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요즘 이런 문의가 많지만 예상되는 내용은 가정을 지켜나가기 힘든 상황인 거죠. 매출이 급격히 하락하다 보니 생활이 힘든 겁니다. 그래서 투잡, 투잡을 희망하시는 거죠. 뭐 정리를 할 수 있으면 정리를 하는데 차량 관리가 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사업장을 정리하면 좋은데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계약 기간이 일 년이 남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그거를 누군가가 다시 맡아서 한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이 끝난 이후에 투잡으로 저희 운송업 지입일을 희망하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일단 야간 배송 지금 사업장 운영하는데 지장이 최대한 없는 걸로, 없는 걸로 저희가 맞춰드렸고요. 일단 분양 전 일단 사업장 운영하는데 지장이 없는지 어, 다음 주 화요일부터, 월요일도 되는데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화요일부터 어, 새벽에 나가서 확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 이후에 가능하다면 저희 일에 대한 그 확신에 대한 불안감보다 사업장을 운영하면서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체크할 시간을 드리기로 한 겁니다. 김부장 필승! 저는 지입 초보 가이드 김조교입니다. 자기 전엔 김조교입니다. 김조교가 하는 일은 간단합니다. 지입 초보분들이나 어려워하는 분들 훈련하듯이 가이드를 해드리는 거예요. 뭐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훈련, 교육이라기보다 체험을 해보지 않은 분들을 유격에서, 유격에서 시범을 보여주듯이 함께 시범을 보여드린 후 체험을 시켜드리는 거죠. 그래서 자기 옷에 맞았을 때 그때 진행을 합니다. 요즘 지입 초보분들이 무조건 강제적인 계약, 강제적인 지입 진행보다는 자기 적성에 맞는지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입 사기가 별게 아니에요. 엉뚱한 걸 분양하는 것도 지입 사기지만 본인 적성에 맞지 않는 일을 강제적으로 밀어붙여서 억지로 하게 되면 일주일, 한 달도 못 버팁니다. 그러면 불만이 생기고 그에 대한 후회 때문에 되돌려주세요. 모든 상황은 되돌려주세요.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지입 사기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일인지 점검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한데 김조교가 도와드립니다. 자기 전엔 김조교입니다. 김부장 필승.